집에 호박이 하나 남아서요. 오늘은 쭈꾸미도 냉동실에 있는 거랑 해서 쭈꾸미 호박전을 해보려고 합니다.
오, 칼질도 잘하시는데요?
아, 그냥 적당히 해요.
근데 그 유튜브 보니까 칼질 하는 거 이렇게 유튜브 올린 게 있더라고.
예. 예.
그런데 내가 한번 해주고 싶더라고, 그거. 시범.
아, 해주세요. 뭐죠? 무채 할 때.
당겨 쓸기 이런 거 있잖아.
예.
당근을 쓸어볼까요? 이건 좀 얇게 썰어야지.
네, 얇게 얇게. 그것도 좀 두꺼운데?
그래? 썰을 때 좀 얇게 썰게.
헐. 손 조심해요. 헐. 진짜 저렇게 무채 썰면 맛도 좋더라고.
무채가 무르지 않지.
맛도 좋아. 오, 그것도 그렇게 비슷할 거 아니에요.
예.
조심하세요. 호박보다야 얇아야 될 것 같아요. 전에 얇게 하니까 괜찮더라고요.
아, 그래요? 예.
군대에서 뭐 주방장도 아니었으면서 이런 걸 무지하게 해요.
재밌었다니까, 이게.
김 선생님?
시끄러워요.
<laughs> 요리 자주 하시나 봐요?
어떤 것도? 양파?
양파? 오, 그렇게 하는 거군요. 양파는 그 정도 하면 될 것 같아요. 다음에 고추. 고추는 살짝 매운 거라서 집에 있는 야채들 다 쓴 거예요. <laughs> 맛있지 않겠어요? 매운 냄새나.
와, 여기다 놔주세요.
드디어 반죽을 하시는군.
네. 계란 2개 넣을까요? 2개가 좋을 것 같죠?
뭐 요리사께서 알아서 하시죠.
<laughs> 너무 많아. 어떡하죠?
왜 이렇게 하는 것마다 많아 맨날.
아니, 이걸 하나를 다 넣으니까 큰 그릇으로 바꿀까요? 맛있어 보이는데요?
내가 저줄까? 한번 갖고?
아, 네.
뭔가 전문가의 손길이 느껴지지 않아?
아, 맞아요. 집에서 좀 해요 말아요? 언제 갈 거예요? 바로 지금 가면 좋을 것 같은데요?
아니 바로 가야 되잖아. 배도 고프고.
그렇게.
맞아. 자, 잠깐만 클로즈업을 좀 하고요. 자, 와우.
네.
많이 얘기해보세요.
근데 이거 내가 한 거예요?
고생하셨어요.
자기가 한 거예요?
<laughs>
<laughs> 내가 한 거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아, 잘하셨어요, 지금.
어떡하죠? 가서 내가 붙이는 건 내가 할게요.
그래.
야, 이게 좋은데?
너무 좋아요.
파라솔도 저렇게 스티링으로 딱 해놓으니까 움직이지도 않고 좋다. 바람이 꽤 부는데도. 어휴, 잘하시는데요? 찍어주세요.
네. 오,
도대체 뭐가 안 됐다는 거예요?
<laughs> 맛있겠어요.
클로즈업 했어요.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와우. 이제 안정됐네. 팬이. <laughs>
나 지금 확 욕 나올 뻔했어. 어?
아니, 이게 시간이 지나서 안정이 돼. 저 노란 꽃이 무슨 꽃인지 알아요?
저기요, 제가 얘기하면 좀 귀담아 들어주세요.
저 노란 꽃 좀 찍어봐 주세요. 저게 무슨 꽃인지 알아요?
아, 이거 끊고 일단.
저거요. 우리 부침개 먹은 꽃이에요. <laughs> 봄에 금계죽, 금계환지 금계죽인지 저게, 예, 잘 찍어주세요. 그거 순 따서 부침개 먹었었어요. <laughs> 나중에 보니까 식용이 아니라잖아.
여기 엄청난데요?
그쵸?
잘 되세요?
네?
잘 되고 있으세요?
아니, 너무 잘 돼요. 우리 물회 한 그릇 사다 먹을까?
아, 좋지?
저기 물회판데 <laughs> 먹고 싶은데.
로스팬이라 이게 막 해도 돼.
그래요? 어디다 썰어야 되나 생각했더니 깜포도마 하나 사야겠어요.
응?
깜포도마 하나 사야겠어요.
아.
오, 좋은데요?
캠핑카가 많이 줄었네.
그러니까 그리고 일요일이라 더 그럴지도 몰라요.
저렇게 바닷가에 못되게 하니까.
이거 물에 사오신 거죠? 좋은데요? 와.
아니, 10,000원밖에 안 받아.
그러니까 오. 나는 한 2만 원 하겠지 했어.
방송을 하니까 사람들이 오네.
와요? 아. 요즘 우리가 즐겨 먹는 양배추. 그죠?
아, 맛있다. 얘를 먼저 먹어야지.
네. 메인 요리. 이제 찍어서.
감자 호박이 좋아서.
찍어주세요.
뭔가?
시원하죠?
와, 이거 회가 싱싱하더라고.
먹어볼까요?
그냥 좀 숙성을 해야 되니까. 그지?
초장도 있으니까 넣어서 먹어도 되고. 맛있어요.
어허. 만 원이야.
네?
그래.
네. 짠. 너무 좋다. 너무 좋아.
그래, 시원하고.
자기야. 자기야.